여기 화면에 보시면요, 국내에서는 제가 교육을 실시한 회사들이, 학교들이 나옵니다. 기업은 사실은 하루하루가 전시 상황입니다. 모든 대한민국의 기업은 거기에서 홍익이라는 이름으로 교육을 한다? 상상할 수가 없어요. CEO든 몇몇 오너, 대한민국에 한 2명 정도 오너 빼고는 시간 절대 안 내줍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구글이라는 이 세계 최고 기업이 2007년도에 이 친구들이 행복이라는 깃발을 내걸고 내용은 보니까 홍익인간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구글이 2007년도부터 그 프로그램 이름이 Search Inside Yourself인데 요걸 하니까 지금 여러분 안 한 시가총액 1위 하고요. 전 세계 모든 기업은 역설적으로 홍익인간 교육만 해요. 다른 직무교육은 일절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홍익인간 교육, 행복 교육을 하니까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요즘요 삼성 애들도 용인에 있는 그 인력개발원이라는 명함이 없어집니다. 명함에다가 university라고 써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 버는 방법을 교육시키는 게 아니라 행복에 관련된 교육이거든요. 그러니까 인력개발원 이런 개념을 넣기 힘든 거예요. 그리고 지금 거대한 변화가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왜 홍익인간 교육을 한다고 하느냐 하면요, 구글이 이 프로그램, 행복 프로그램을 하는데, 자, 기업이니까 창의성, creativity, 협업력 등등 생산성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거는 행복, 직원이 행복할 때만 부수적으로 낙수적으로 나타나는 것이지, 다 큰 성인 내에 창의성을 가지세요, ownership, 주인의식 가지세요, attitude 있잖아요. 그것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을 그래서 올리는데, 문제는 행복한 개인이 모인 구글이나 아마존이든 마이크로소프트가 추구하는 조직 문화가 뭐냐면, 여러분 홍익인간이 영어로 뭐 statement 하면 뭐가 좋겠습니까? 영어로 구글이 뭐냐면요, I wish you are happy예요. 나는 당신이 행복하기를 원한다예요. 홍익인간을 가지고 쓸데없이 어려운 영어를 쓸 필요 없어요. 가장 쉬운 게 I wish you are happy잖아요. 기업은 개인이 행복 안 하면 그냥 기업은 죽습니다. 죽어요. 그러니까 그 애들은 교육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로 이제 서서히 돌아와야 되는데요. 우리 부모님이나 가족 중에 알츠하이머나 치매에 걸려서 안타까운 점은요, 배우자나 장기 기억을 상실한다는 겁니다. 내 부모님이 누구였고 내가 어떤 젊었을 때 일을 했고 그 당시 내가 가장 높이 받았던 내 가치는 무엇이었고 등등을 다 기억을 상실합니다. 한마디로 내가 누군지 모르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가까이서 보는 가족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일이죠, 그죠? 그런데 그 일을 공동체로 올려서 보면요, 대한민국이 고스란히 아주 중증 알츠하이머 치매에 완전히 걸려버렸어요. 그걸 역사로 보면요, 제가 그렇게 이제 이렇게 걸린 게, 우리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는 삼수 문화를 합니다. 크게 천지인 삼수 문화가 은나라 멸망 전까지 유지됐습니다. 멸망되다가 은나라가 기원전 1046년에 중국 쪽인 주나라한테 멸망되고부터 드디어 이게 올라옵니다. 하늘과 땅을 비롯한 천지 만물은 모두 음양이원론으로 성립됐다. 주역에 노는 말입니다. 주나라 주역에 노는 말입니다. 은나라 시절에는 상상할 수 없는 말이에요. 저도 이제 나이 60이 조금 넘어서 선후배들이 퇴직하면서 삶의 의미를 찾는다고 음양오행론을 공부하러 다니는 놈들이 있어요. 그런데 글마들은 이렇게 합니다. 주역이나 음양오행론을 동양사상이라고 해요. 또 그래, 동양사상 맞는데 정확하게 따지고 들어봐라. 동양사상이 아니라 중국놈 사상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해가 이제 넘어가요. 그랬더니 깜짝 놀라요. 제가 모시는 회장님도 1944년생이신데 우리가 아닙니다. 그죠? 근데 문제는 이 외래문화 쓰나미가, 즉 음양, 이 이수문화 쓰나미가 크게 세 번 덮쳐옵니다. 은나라 멸망했죠. 그래도 근근히 고구려가 있으니까, 그죠? 유지가 됐어요. 근데 고구려가 멸망됐어요. 고구려를 여러분 멸망시킬 때 김유신하고 김춘추가 당나라 군대만 빌려온 거 아닙니다. 관복하고 음악하고 전부 너희 거 따르게 조건으로 빌려왔습니다. 빌려왔습니다. 그래서 2차 쓰나미를 맞은 겁니다. 그런데 제일 결정적인 거는 요 3차 쓰나미입니다. 인조반정 1623년에 와서는 내 정신, 영혼 싹 다 우리 스스로 팔아버렸어요. 중화와 모화로. 여기서 완전히 치매, 이제 중증 치매에 걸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세 번의 삼각파도가. 이걸 갖다가 우리가 4300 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 56년이더라고요. 56년인데요. 이거 달력으로 표시해 보니까요, 고조선 건국이 1월 1일 날 됐으면 은이 멸망된 게 5월 16일 셈이고, 인조반정 이거 두고두고 한반도에 태어나서는 안 될 정권이에요. 요게 이제 10월 27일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 뇌에는 저주받은 유전자가 우리 뇌에 그대로 다 박혀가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멸종으로 이끌고 있는 겁니다. 우리 민족 자체를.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광개토 태양비에 천재지자라는 말은요, 광개토 태양님의 비에 있는 말입니다. 자, 수나라가 저것들 의미에서 전국을 통일을 다 했습니다. 북쪽 위나라까지 다 포함해서. 그러니까 고구려한테 너희 막 조막밖에 안 되는 나라가 이제 항복하지 이랬어요. 근데 고구려가 항복하지 할 수 없다라는 가장 큰 논리는, 아이고 자식아, 나는 하늘의 자손이다. 어? 너희 같은 거한테 왜 하늘의 자손이 항복을 하니? 해서 상상을 좀, 야, 막 1, 2차 세계대전보다 더 큰 규모였습니다. 예, 그래서 주로 요동성에서 가장 큰 전쟁이 벌어졌습니다만, 그래서 물리쳤습니다. 그때도 이 천재지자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선 후기에 이제 늘어오면서 엉망이 돼버립니다. 이게 흑산도에 있는 돌에 있는 건데요. 최익현 선생인데요. 이 한국의 그 지식인을 그대로 반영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홍무일월이라고 있는데, 홍무는 명나라 황제, 초대 황제입니다. 황제고, 일월은 지금은 저희들 해와 달보다는 조명이 있지만 과거에는 해와 달이 맑은 정신, 숭고한 정신, 절대적 가치의 상징이었어요. 그 한반도에 비치는 해와 달 정신은 모두 명나라 황제님이 주신 거다. 이런 겁니다. 여기서 아무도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러다가 명나라가 임진왜란 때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게 겹치니까 문제는 이게 오늘날까지 느낀데, 이거는 노영민이라는 자가 중국의 신임장 제정받을 때고요. 이거는 국회의장이라는 자가 미국 하원의장을 만났는데 세상에 만절필동이라는 걸 씁니다. 만절필동이 뭐냐면 황하강은 만번을 굽이쳐도 결국으로 동쪽으로 흐른다 이 말인데, 가히 없는 끝없는 중국 중화에 대한 존경이에요. 복종이고. 그걸 세상에 이거 미국 하원의장한테까지 합니다. 이게 지금 내리가니까 지금 현재 내가 보기에 대법관의 한 50%, 국회의원의 40%, 대학 교수의 30%는요, 대학생을 가르쳐야 되는 30%는 6.25 전쟁을 어떻게 정의하는 걸 편하게 생각하냐면요, 항미원조 전쟁이라고 편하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그렇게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게 다 주자학의 영향이에요. 왜냐하면 만절필동이라고 했잖아요. 이라고 할 정도니까 6.25도 김일성이가 남침한 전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이 민족 통일 전쟁에 미제국주의자가 쓸데없이 들어온, 그래서 항미 미국에 대항하는 대항해서 조선을 도와주러 온 전쟁으로 대한민국이 지금 그렇게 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상적 노예가 됐는 게요, 이게 지금 이 두 개가 일월 오봉도인데 모든 사극에나 요 다 있습니다. 이게 다 있고, 여러분 지금 가장 안타까운 일은 여러분 호주머니에 만 원짜리 한번 내보십시오. 세종대왕님이 계신 곳에 여기에 일월 오봉도가 있어요. 세상에. 세상에. 그래 하면 민족 정신 죽는다고 제주대학교 교수들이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일월 오봉도라는 그 저주받은 중국 외래 사상을 넣어놨다니까요. 시대도 맞지를 않아요. 일월 오봉도는 내가 1623년이 이야기했죠. 인조반정. 1667년부터 계후 사료에 나타납니다. 이게 나타나는 거를 세종대왕님은 1418년도 저기 하셨잖아요. 어디다 대놓고 세종대왕님 있는 곳에 이렇게 있잖아요. 싸구려 불량 외래 사상을 집어넣느냐. 그거 우리 국민들 국회의원들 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결과가 뭐냐? 결과는 요게 결국 세계은행이고요. 이 표는 유엔입니다. 자기가 누군지 잊어버렸어요. 갈 곳은 뭐 막다른 길밖에 없습니다. 요 지금 여러분 요걸 멸종이라는 걸 보면요, 우리는 멸종이라는 단어만 아는데 전문 용어로는요 절멸도 있어요. 멸종은 영어로 endangered고 절멸은 extinction입니다. Extinction은 어떤 상태를 말하냐면요, 지금 어떤 뭐 흰 코뿔소가 야생에 두 마리가 있는데, 근데 두 마리 다 수컷이거나 암컷이에요. 그럼 F1 자속 번식이 안 되잖아요. 그럼 그건 절멸이에요. 근데 인구 나라나 민족으로 보면요, endanger 선이 1.1입니다. 합계 출산율, 이 fertility rate가 한글로는 합계 출산율이에요. 합계 출산율이 1.1을 왜 멸종선이라고 보냐면 전 세계 200개 넘는 나라 중에 합계 출산율이 1.1 이하로 떨어져서 다시 올라간 나라는 단 한 나라도 없어요. 그냥 없어져요, 그 나라가. 그러니까 프랑스가 난리가 났습니다. 1.3에 접근했을 때. 일본, 여러분 일본 멸종할 일 없습니다. 1.23에서 엄청나게 횡보를 꺾고 있어요. 계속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1.1에서 0.9만 해도 끝났는데 그 나라가, 우리는 뭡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0.78이에요. 그래서 extinction이에요. 이미 절멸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저께 일진에서 공부할 때는 아까 여러분 뭐 서로 반갑습니다, 사랑하세요 했지만 저는 처근하게 서로 빨리 빨리 바라봐라. 오른쪽 왼쪽 내일 모레 없어질 사람들이니까 잘 봐라.
그러니까 세계 유엔에서 population prediction을 해놨는데요. 보수적으로 봐서 그럽니다. 2100년 얼마 안 남았잖아요. 2100년에는 우리 인구가 1500만으로 쪼그라들고 2300년에는 사실상 지구상에서 사라집니다. 100만 명만 남으니까 그때는 이미 재생산이 불가능해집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공부를 하라 뭐 이런 식인데, 그게 자기들이 이제 시간을 내서 안 할 수가 없잖아요. 한민족 멸종이 되는 원인들을 전부 뭐 돈으로 관련된 거 있잖아요. 양육비가 비싸다 이러는데 당신들 진짜 그렇게 생각하느냐고. 1974년도에 합계 출산율은 3.77이었다. 돈이 이렇게 없던 시절에 부자지간입니다. 아버지 시절인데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중산층의 기준을 보면 프랑스, 영국, 미국 다 봐도 한국만 노다지 돈만 관련돼 있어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머리에 돈만 있어서 지금 출산율이 떨어지는 거다. 지금 우리 저 사교육 대부인 손주원이라고 저하고 동갑입니다. 메가스터디 회장인데요. 자기는 이미 좋은 놈 되기는 틀렸대요. 그래서 나쁜 놈은 되지 말자. 사교육을 그겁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사회가 지금 엉망이 어치 한약수 6,000명 외에는 전부 실패자로 만들고 학생이나 학부모를 자기가 생각해도 있을 수 없는 일. 어치 한약수가 뭔지 압니까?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전국 정원이 6,000명이고요. 서울 인서울 안에 있는 어치 한약수에 들어가려면 세상에 190개 국영수 과목 중에 3개 이상 틀리면 원서도 못 난대요. 근데 자기가 생각해도 그거는 로보트지 인성은 있을 수 없는 말이고 인성은 생각도 못하는 말이고 시험 잘 치는 기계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조백 고려대 교수가 이 말이 대한민국에만 있어요. 실력이 없으면 인성이라도 있어야지. 이런 말이 통용되는 사회인데 멸종이 안 되겠습니까? 어디다 대고 인성을 실력하고 비교를 합니까? 그거 당연히 멸종돼야죠. 이렇게 되면 이미 멸종된다고 에릭 프롬은 이야기했어요. 영어로 돼 있죠. Any society must perish라고 돼 있잖아요. 머리에 돈만 있는데 그 자체는 죄가 안 되는데요. 이 돈을 가지고 나와 내 혈육의 필요와 용도에만 쓰겠다는 것이 이제 죄를 형성해요. 그 사회는 이제 멸종됩니다. 다. 그러니까 알기 쉽게, 가장 알기 쉽게는 정목스님 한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뇌과학을 하니까 정확해요, 이게. 이타심의 내부인 전두엽이 종족 보존과 이기심의 부인 파충류 뇌하고 동물의 뇌 engagement, 관여를 하지 않으면 사람의 탈을 쓰고 있어도 사람도 아니고 나이를 들었다고 사람이 아니니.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99.9%가 사람이 아닌 동물들만 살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닌 사람이 사는 데는 사람이 살 수 없으니까 우리 젊은 애들은 내가 애를 왜 낳아요? 애 낳아 나중에 애한테 무슨 소리 들으려고요? 애를 사람 사는 세상에 놔줘야 될 거잖아요. 예? 이제 그런 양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결국 홍익인간이 결국 기업에서 운영정의 사용할 때는요, 사실은 random act of kindness입니다. 이게 홍익인간을 학술적으로 하면 random act of kindness, 즉 선행인데요. 요게 홍익의 홍자는 불특정 플러스 초월, transcendence를 뜻하고 있어요. 그는 랜덤, 낯선 사람 모르는 사람, 내 해련을 벗어난 사람, 예? 그 다음에 초월 반드시 돼야 돼요. 나 위주가 아니고 타인, 예? 예, 타인의 관점까지 들어가야 된다. 해서 이제 그 방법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결국 선행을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문제는 우리 아까 주자학의 그 저주받은 유전자 때문에 학교 교육에도 엉망진창됩니다. 세상에 하루에 세 가지씩 반성하라 이런 게 있어요. 웃기는 소리입니다. 반성할 거는 평생에 반성할 일이 엄청 많아요. 미국은 멸종 안 되는 나라는요, 하루에 말 배울 때 세 가지 감사로부터 배워요. 감사를 배우지 않는데 감사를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면 우리 성인 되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 의미 없는 우주에서 내가 확률적으로 태어났고, 그 다음에 종교를 믿는 사람은 좀 나아요. 안 가진 사람은 내 살아서 죽을 때 내 살아서 한 일에 대해서 심판받을 사람도 없고 할 일도 없다 이리 놓으면 허무한 냉소주의로 빠집니다. 그건 멸종돼요. 그래서 그런데 제가 여러분 고백할 벤자민 학교가 있길래 이게 지금 한국전력공사 3년 동안 교육할 때마다 다 들어가 있는 장표입니다. 나는 몰랐어요. 멸종에 가장 발이 멀찌감치 떨어져가 있는 나라가 바로 미국이에요. 벤자민 프랭클린 때문에 그랬습니다. 맹심 또 맹심해야 되는데요. 선행은 혈육이 아닌 곳에 베푸는 선행은요, 한국에서 선행이나 덕목 절대 아닙니다. Obligation이에요. 의무예요. 근데 그 의무가 무슨 의무냐면, 미국은 헌법을 어기면은 국적이 박탈되고 인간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대학교 입학도 안 되고. 근데 벤자민 프랭클린이 헌법을 만들 때 이렇게 해놨습니다. 헌법 위에 크리에이터 신을 딱 올려놨어요. 벤자민 프랭클린이 올려놨고, 선행은 헌법보다 위에 있는 신이 내린 의무다, command다, 이렇게 딱 해놨어요. 그러니까 선행을 obligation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멀찌감치 떨어지고 있습니다.